사랑합니다. 네, 아, 오늘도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는 저녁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 보시면서 인사해볼까요? 사랑합니다. 네, 네, 우리 교회 인사입니다. 어, 계속해서 요한복음 연속 강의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머무시면서 유대로 가지 않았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은 서울로 들어가시지 않고 지방에 머물고 계셨다, 시골에 계셨다, 이 의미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일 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했다 말을 합니다. 성전이 있는 이 유대 땅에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머물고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 서울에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잡혀, 잡히면은 이제 죽임을 당할 걸 아시기에 쉽게 유대로 넘어갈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왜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 하냐? 우리가 살짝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질까요? 기억하십니까? 왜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까? 오 장의 사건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베데스다 못에서 안식일에 병자를 치료한 사건을 두고 유대인들이 왜 안식일날 병자를 고치느냐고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유월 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게 맞느냐, 아니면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게 맞느냐, 이 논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만 멈췄으면 죽이는 것까지 가진 않았을 텐데, 그렇죠? 유대인들이 그렇다고 죽이진 않았을 텐데 예수님은 늘 한 발을 더 가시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이 말이 충격적이었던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심판의 권세를 주셨어. 내가 사망이고 부활이고 내가 생명이야. 이 얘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유대인들이 다짐을 했죠. 이 사람은 신성 모독을 하고 있다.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자신의 친아버지라 얘기하고 심판의 권세가 있다 말할 수 있는가? 저를 죽여야겠다, 이렇게 다짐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결심은 했지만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인기가 워낙 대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 수가 없었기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조금 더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오 장을 지나 또 육 장에 이르러서 그 인기가 한풀 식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육 장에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베풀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오병이어의 사건만 베풀었으면 상관없는데 자신을 왕으로 모시려고 모여든 수많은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또 거침없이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저들이 떠나가게끔 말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셨죠? 나는 너희가 원하는 그 떡을 절대로 줄 생각이 없다. 너희는 나에게 이 땅에서의 떡을 원하지만 내가 너희에게 줄 떡은 생명의 떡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원하는 것과 내가 주려는 것이 다르다. 그러니 싫으면 떠나라. 이 얘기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했던 것을 주지 않는다고 얘기하자 또 여러 가지 제가 지지난주에 수요일에 말씀드렸죠. 그들의 귀에 굉장히 거슬리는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다 실족해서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배경 가운데서 이제 칠 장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흘러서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다가왔습니다. 초막절은 유대인의 절기, 세 절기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절기입니다. 아, 초막절이라는 것은 그 의미가 두 가지인데, 먼저는 이때가 우리나라의 추석과 같은 명절인데 추수를 한 다음에 이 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로 이 초막절을 지내고, 두 번째로는 광야 사십 년간 초막을 지으면서 그들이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 모든 세월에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는, 기억하는, 기념하는 또 그런 의미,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념하고 기억하려면 이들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제사를 드려야겠죠. 예배를 드려야겠죠. 근데 그 당시에는 모든 예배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매년 초막절이 되면은 전국 각지에서 며칠에 걸쳐서 이 초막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 것이죠. 자, 이러한 때에 예수님의 친동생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삼, 사 절을 보니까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에요. 형, 형이죠. 지금 예수님의 동생들이 하는 말이니까 형, 지금이 기회라는 거예요. 야, 지금이 기회야. 이 지금 시골 갈릴리에서 뭐 하고 있냐는 거야. 내가 지금 지켜보니까 형이 능력도 있고 대단한 실력이 있는 것 같아. 우리 그러니까 이제 수도로 가자는 거야. 마침 초막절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고 그들은 종교심도 뛰어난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들 앞에서 형이 얼마 전에 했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베풀어 보라는 거야. 그 능력을 한번 보여봐. 뒤집어질 거야. 난리가 날 거야. 완전히 장악할 수 있어. 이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고 있어? 우리 빨리 초막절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가지고 우리 능력을 한번 보여주자. 이 얘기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 사역 초기에는 어, 가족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부끄러워했습니다. 마가복음에도 기록이 있지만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와 또 동생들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등짝을 때리는 느낌으로, 그렇죠? 야, 집안 망신 시키지 말고 얼른 집으로 돌아가자, 고향으로 돌아가자. 왜요? 사람들이 저가 미쳤다고 얘기를 하는 소식을 듣고, 야, 예수야, 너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하고 다니니? 하면서 굉장히 부끄러워했다는 것입니다. 인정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좀 다르죠. 가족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능력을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죠. 병든 자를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한 실력이 있구나, 능력이 있구나, 이 사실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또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떴다 하면은 온 지역에서 막 들썩들썩 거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그를 왕으로 막 섬, 섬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이야, 이거 뭔가 되겠는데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형이 이런 능력도 있고, 그러니까 기회만 잘 타면, 적당한 무대만 주어지면은 이거 진짜 왕이 될 수 있겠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에 우리가 얼른 예루살렘으로 가서 능력을 나타내자, 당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을 보니까 이러한 동생들의 모습을 보고 요한이 굉장히 탐탁치 않게 이렇게 표현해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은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더 큰 곳으로, 더 큰 무대로 옮겨서 사역을 하자는 말이 왜 믿음 없는 말이 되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어, 그것이 무엇이 문제냐는 거예요. 지금 동생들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예수님을 따랐으나 결국에는 전부 다 떠났던 그 수많은 무리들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 장의 무리들과 칠 장의 예수님의 동생들은 사실 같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들은 믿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리들도 예수님의 능력은 인정했죠. 그렇죠? 예수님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걸 인정하고 그를 왕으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예수님 곁에 붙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필요를 예수님을 통해서 채우려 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지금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생명의 떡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생은 무슨 영생이야. 그냥 먹고 사는 오병이어 떡이나 좀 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영생과 구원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리들은 원하는 것을 주지 않기 때문에 너무도 쉽게 예수님의 곁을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동생들이 보여주고 있는 태도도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큰 무대에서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동생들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부추기고 있습니까? 예수님 옆에 붙어서 내가 떡 좀 얻어먹겠다라는, 내가 떡고물 떨어지는 것 좀 얻어먹겠다라는 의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 땅에서의 필요를 채우고자 했던 이 목적이 잘못되었음을 믿음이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무리들이나 예수님의 동생들이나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접근했고 그 목적도 똑같았습니다. 이 땅에서의 먹을 떡 좀 달라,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부흥해서 또 성도가 늘어나서 교회를 확장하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특히나 작은 교회일수록, 작은 교회 다닐수록 굉장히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건 잘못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건 결코 비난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좋은 자리가 생기면은 신도시에 종교부지도 받을 수 있고 교회를 건축할 수도 있죠. 이것이 무엇이 잘못이겠습니까? 많이 모였으면은 어, 공간도 넓히고 그만큼 많이 전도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물론 무리한 확장은 문제가 되겠죠. 그런 것이 아니라 상식적인 수준에서의 확장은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확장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시골 마을에서 사역을 하느냐 예루살렘 도시에서 큰 사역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 일을 하냐는 거예요. 왜 옮기냐는 거예요. 왜 확장하냐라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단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라면, 나를 세상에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이것은 믿음이 없는 일이라 말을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건축하고 담임을 해도 이것이 나의 욕망을 위한 일이고 세상에 나를 보이려 함이라면 그것은 전혀 믿음 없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대단한 믿음이라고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목사님들 가운데 이제 뭐 대부분은 아니고 이제 소수의 목사님들이 지칭하는 이른바 엘리트 코스라는 게 있습니다. 뭐 총신대 신학대학원을 목회학을 잘 아, 신학대학원 맞죠? 아, 졸업한 지가 오래돼서 목회학을 잘 어, 졸업하고 나서 이제 뭐 국내 굴지의 대기업처럼 한국교회 안에도 이제 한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이 대형 교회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는 것이죠. 이제 어떻게든 이제 들어가면은 거기서 공부를 더해서 국내에서 이제 박사과정까지 잘 마치거나 아니면은 기회가 된다면 외국에 유학을 가서 또 박사과정을 마쳐서 이제 그런 경력들과 학력을 가지고 한 중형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되는 것을 이른바 엘리트 코스라고 불리는 그런 코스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나쁜 일입니까? 세속적인 일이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나는 이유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라면, 그 목적이 그곳에 있다면 전혀 비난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서 떡을, 떡을 좀 더 많이 먹으려는 이유로 그 길을 간다면 그것이 바로 믿음 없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의 위험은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우리는 이건 상식적인 비난이고 상식적인 생각인데 사실은 반대의 위험이 더 커요. 가장 큰 위험은 뭐냐면은 갈릴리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 제일 위험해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들을 보면서 비난합니다. 큰 사역을 하고 있고 소위 이른바 엘리트 코스를 가고 있는 자들이 어떻게 세상에서 자신을 나타내고 떡을 좀 더 먹기 위해서 그 길을 가느냐라고 정죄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은 똑같은 방식인 거죠. 그렇죠? 똑같은 방식으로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행위예요. 청빈을 가지고, 그렇죠? 나는 저들과는 다르다는 거잖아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좀 더 성실하고 좀 더 정직하게 좀 더 청빈하게 그렇게 나는 시골 목회를 잘 감당하고 있어. 나는 저들과 달라. 그러니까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둘 다 세상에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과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사역하냐 유대에서 사역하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큰 교회를 건축하느냐 작은 교회를 개척하느냐 그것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목적이 어디 있냐를 성경이 짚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를 드러내기 위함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냐. 정말 어려운 거는 둘 다기 때문에 어려워요. 여러분, 이게 인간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개인의 영광이 같이 갑니다. 그냥 구분할 수가 없어요. 구별되지도 않고 이 땅의 떡과 생명의 떡이 동시에 갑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치열하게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이것이 생명의 떡을 위한 일인가, 내가 먹고 살기 위한 떡을 위한 길인가, 세상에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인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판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자들의 몫이라는 거죠. 자, 이어서 동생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자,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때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에 움직이는 분이십니다. 동생들이 유대로 함께 가자고 해서 그렇게 쉽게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움직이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동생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너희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는 하나님의 때와는 상관없는 자들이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하나님의 시간 계획표에서 배제되어 있는 자들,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불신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군인들은 군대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움직여요. 일어날 때가 있고 밥을 먹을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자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왜요? 소속이 있기 때문이에요. 군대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렇지 않아요. 먹고 싶을 때 먹고 먹기 싫으면 먹지 않고 자고 싶을 때 잔다라는 것입니다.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다는 것은 때에 따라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에게 속한 자만이 그의 때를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때에서 따, 때에 따라 움직이는 자인데 왜 나는 하나님에게 속하여 있는 자야. 근데 너희는 너희의 때는 아무 때나 있구나. 너희는 아무 때나 그냥 알아서 하면 되구나. 왜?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너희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어서 또 같은 맥락에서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이게 재밌는 게 지금 형제들과의 대화입니다. 악한 유대인들과의 대화가 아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이 무슨 말이냐면 세상이, 야, 동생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않아. 세상은 나를 미워할 뿐이야 라고 얘기해. 이 말은 너희는 세상의 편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은 같은 편인 자를 공격하고 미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이구나. 근데 나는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 자이기 때문에 세상은 나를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일을 악하다고 증언하십니다. 세상의 치부와 약점을 드러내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님을 박해하고 미워하고 죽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생들이 지금 예수님이 하는 이야기를 다 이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훨씬 큰데 제대로 이해한다면 아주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결론이 뭡니까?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가 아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이다. 너희들은 버려진 자들이다. 배제된 자들이다. 이 얘기라는 것입니다. 동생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전혀 서로 다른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떡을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동생들은 먹는 떡만 구하고 먹는 떡만 떠올릴 뿐이지 영생의 떡이 무엇인지 깨닫지를 못해요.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가르쳐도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듣지를 못해요. 왜요? 속해 있는 세상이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이죠. 동생들은 지금 예수님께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 노를 젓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물을, 물이 들어오는데 노를 젓기는커녕 노를 내팽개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은 후진을 하고 계십니다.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앞으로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행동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말하는 때란 세상의 때이기 때문이죠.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라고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기회는 세상의 나를 나타낼 수 있는 기회를 뜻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그 때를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공부할 때가 있고 취업할 때가 있고 결혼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나, 나를 나타낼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만약 이때를 놓쳐서 우리가 후회하고 있다면, 아니면 앞으로 찾아올 그때를 기다리고 있다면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인지를 먼저 떠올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라면 세상의 때를 기다릴 것이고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라면 세상의 때를 놓쳤다고, 그 기회를 놓쳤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때는 놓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때를 실패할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과거에 사로잡혀 있고 오늘날 또 미래에 사로잡혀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내가 이 때를 놓칠까 봐, 놓친 것에 후회하고 있고 놓칠까 봐 걱정하고 있고 세상의 기회, 지금이야, 이때야, 물 들어올 때야 후회하고 걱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를 기억해야 되죠. 예수님은 아직 자신의 때가 차지 않았으니 너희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십 절을 보니까 형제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뒤에 조용하고 은밀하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하나님의 때가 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이 아니라 철저히 감추는 방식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드러내려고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부분을 볼까요? 동생들이 기대했던 대로 정말로 초막절 당시에 예루살렘 안에서 가장 화두였던 주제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십일 절을 볼까요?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냐 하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예루살렘 안에 살고 있는 소수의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가 어디 있느냐? 왜요? 보고 싶어서 찾고 있습니까? 아니죠. 잡아서 죽이려고 찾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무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십이 절을 볼까요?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여기서 말하는 무리들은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무리 가운데서는 예수님이 좋은 편, 좋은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주장하는 이도 있고, 그가 우리를 미혹하는 자라고 그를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느 편에 섰건 간에 모든 이들이 만나기만 하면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라는 이 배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화는 자유롭지가 못했나 봅니다. 십삼 절을 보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이게 분위기가 보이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편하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반감과 예수님에 대한 그 유대인들의 증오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괜히 예수님 얘기하다가 야, 너도 너, 너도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이런 오해받을까 봐, 같이 싸잡아서 잡혀갈까 봐 쉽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초막절에 예루살렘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려지죠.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눈치를 보면서 떠드는 수군거리는 무리들이 있었고, 그 사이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것입니다. 어, 이어지는 장면은 다음 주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무리나 자신의 가족들에게나 정말 거침없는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친동생들에게 하는 이야기인가 싶을 정도로 가감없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해야 할 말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의 현장에 앉아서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허허허 하고 웃기만 했어도 왕이 되셨을 텐데, 그분은 꼭 한마디를 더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이 얘기를 꼭 해야지 직성이 풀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해야 할 말을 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사역을 하셨어요. 이 말은 무엇이냐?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복음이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는 예수님의 특징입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세상 앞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설교를 들으면서 이 말을 다르게 적용을 하겠죠. 세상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우리가 적용을 할 텐데, 그렇게 적용해서는 안 돼요. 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문제는 무엇을 드러내느냐가 아니라 누구 앞에서 드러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어가 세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예수님의 사역 방식이라는 거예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되게 주목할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행함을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 세상 앞에서 무언가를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니라, 세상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거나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방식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 앞에서 뭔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은 똑같이 세상의 눈치를 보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세상이 원하는 말을 하기를 원하고 세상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기를 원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비율을 맞추는 일이죠. 교회가 구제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잘 드러냈다면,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잘했다고 칭찬받으면 그 일이 마냥 좋은 일이냐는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많은 분임을 우리가 드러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막 잘했다고 칭찬을 해요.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또한 여전히 세상의 인정과 칭찬을 갈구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봐라, 우리는 다르지? 우리 교회는 다르지? 우리 정말 이렇게 잘하고 있지? 세상아, 우리를 봐. 칭찬해줘. 사실은 똑같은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 앞에서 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칭찬하던 비난하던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우리가 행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교회가 나쁜 일을 해도 세상은 칭찬을 합니다. 가만히 보세요. 나쁜 일을 해도 세상은 칭찬을 합니다. 일치되지가 않아요. 교회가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세상은 비난합니다. 본문 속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아무리 세상 앞에서 좋은 일을 하고 예수님이 지금까지 나쁜 일을 한 게 뭡니까? 다 칭찬받은 일, 어, 가난한 자들을 돕고, 그렇죠? 먹여주고 병든 자를 치료한 일밖에 없어요. 근데 세상은 죽어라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서 아무리 하나님을 드러내보세요. 아무리 잘할, 내가 잘했다고 드러내보세요. 세상은 결국 미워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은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세상이 구제하는 교회를 칭찬한다고 해서 내가 잘하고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실하게 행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미련하다고 기회를 잘 못 잡는다고 비난한다고 해서 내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실하게 행하고 있다면 잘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판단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눈치를 봐야 하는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칭찬과 인정만큼 부질없는 것이 없어요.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리 세상이 잘한다고 한들 마지막 날에 그 칭찬과 인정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의미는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은 사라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모든 의미가 사라져요. 어떤 칭찬도 어떤 위대함도 다 사라져요. 오직 하나님의 인정만 하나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눈치를 보고 살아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늘 앞서 얘기했듯이 착각해요. 하나님, 세상 앞에서 하나님을 잘 드러낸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뒤에 숨어서 오히려 비난하는 것이죠. 나는 그렇지 않아. 나는 개척교회라고 있어. 나는 작은 교회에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어. 봐라 세상아, 내가 얼마나 구제 잘하고 있니? 똑같은 방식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세상의 눈치를 보고 있고 세상의 인정을 구하고 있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세상 앞에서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눅들지도 말고 어, 또 기회를 놓쳤다고 낙심하지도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그저 정직하게 부한 길이든 아니면 가난해지는 길이든 성공의 길이든 약해지는 길이든 주어진 그 길 정직하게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